저번에도 야구하는데 기차 타고 오시더라고요.
응.
포항에 야구 가방 메고.
너?
<laughs>
두 분이 같은 야구팀이세요?
응.
음.
우리 야구팀 이름이 뭐지?
야미였다가 본으로 바뀌었잖아요.
그러니까 이름을 맨날 바꿔서.
아.
<laughs> 원래 바탕은 한이었어. 뭐 갑자기 야미래. 야미? 야, 일본 팀인가? 근데 야구에 미친 뭐, 뭐 그런
아.
아,
뜻이야. 근데 야,
아.
요새 안 하죠, 오빠도 야구 이제 가?
왜 안 해?
바빠서
성이 안 나오는 거죠?
두 개는
팀은 해요.
야, 못 나가는 거지. 어떻게 또 안 나간다고 얘기를 해.
그런 거였어요?
그럼.
어, 나는 오늘 약간 레드카펫 레드 포인트가 오늘 드레스인가? 그러다가 우리 오빠 안 입었는데 어떡하지? 나 혼자 생각했어.
아니 아니 베, 베트남이
어, 베트남은
베트남.
베트남이 레드니까 속옷은
그러니까.
그냥
빨간색일걸?
아니 아니 그건가?
어. 그냥 그렇다고 해.
어, 우리 오빠도.
아 빨간색 있어요. 빨간색 있어.
아, 그러네.
어, 그러네.
아 있어. 아 빨간색 있어. 아 하나 있네 하나 있네.
우리가 뭐가 이렇게 막 따로 자리를 해서 친해진 게 아니고,
아 맞아요 맞아요. 영화제에서 그때 옆에 술 먹다가 한두 잔 먹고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야구 어, 야구 예.
어, 술 먹다가 한두 잔 먹고, 그리고 또 같은 야구팀이니까 그때서부터 또 그러니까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했는데 이렇게 된 거야.
그리고 저희 아이들 데리고 왔었는데 또 용돈
음.
야.
우리 아이들이 와.
어.
지호가 이런 얘기를 잘해.
아, 좋네.
그래서 내가 조카들 왔었을 때 내가 일로 와봐. 음, 음. 어, 삼촌 무서운 삼촌 아니야? <laughs>